데이터 전송 속도, 효율과 성능 한눈에. 오리지널 웨스턴 디지털 WD 레드 NAS 내장 하드 드라이브는 정말 믿음직한 제품이에요. 여러 사용자가 안정성과 성능에 대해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특히 오천사백 알피엠의 속도와 육십사 메가바이트 캐시 덕분에 데이터 전송이 부드럽고 빠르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NAS 시스템에 최적화되어 있어 대용량 파일 저장 및 백업에도 적합하답니다. 삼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용량은 사진, 동영상, 문서 등을 마음껏 저장할 수 있게 해줘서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도 뛰어나니 집에서 사용할 하드 드라이브를 찾고 계신다면 강력 추천합니다. WD 자주색 사 테라바이트 감시 내부 하드 드라이브는 정말 훌륭한 선택이에요. 씨씨티비와 디브이알에 최적화되어 있어서 영상 저장이 무척 원활하답니다. 육십사 메가바이트 캐시 덕분에 데이터 전송 속도도 빠르고 SATA 인터페이스로 안정적인 연결이 가능해요. 설치도 간편해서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용량이 넉넉해서 여러 대의 카메라 영상을 충분히 저장할 수 있어 안심이에요. 감시 시스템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려요. 웨스턴 디지털 WD 블랙 성능 내장 드라이브는 정말 믿음직한 제품이에요. 여러 사용자들이 안정성과 속도에 대해 긍정적인 후기를 남겼답니다. 특히 육십사 메가바이트 캐시 덕분에 데이터 전송이 매끄럽고 SATA 삼 점 영 인터페이스로 연결이 간편해요. 오천사백 알피엠의 속도는 게임이나 대용량 파일을 다룰 때도 충분히 만족스럽답니다. 또한 다양한 용량 옵션 덕분에 필요에 맞게 선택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해요. 소음도 적고 발열이 잘 관리되어서 데스크탑에서 오랜 시간 사용해도 걱정 없어요. 정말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